야, 지금 이제 봄맞이해서 여기에 지금 배지를 채우고 계십니다. 지금 피트모스 많이 이쪽에 넣어가지고 여기에 지금 상토를 넣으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 상토는 어우 안 무거워?
네, 들만합니다.
아, 역시 뭐야, 아유, 좀 무리하는 듯. 여기에 지금 드디어 여러 개를 심는구나. 전시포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퍼플 갤럭시를 뭐 10개, 화이트 메두사 10개, 뭐 10개, 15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심고 있네요. 밖에 이렇게 심으면은 가든 파이어구나 얘는. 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한 15개에서 16개 정도 그렇게 심는 것 같아요. 품종당 몇 개씩 심어요?
한 품종당 6개요.
6개. 그렇군.
뽑으면 되네. 근데 저번에 제이가 한번 뽑긴 했어.
지금 뭐 섞어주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일반 상토까지 대답해놓고. 왜? 나 뭐라 했다.
지금
아니 원래 이거를 뭐 딸기 배지랑 상토랑 반반 섞기로 했던 건 맞는데 내가 여기 코코베지 너무 많이 들어갔다고
생각이 별로 없으신 분이 또 오늘 아침에 대답을 잘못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같은 성질에 지금 그 상토를 갖다가, 이거 지금 이렇게 매크로필라는 지금 밖에 심을 필요가 있을까?
일반 상토 넣으라고 했잖아요. 네. 정원용 하신다면서요.
근데 지금 이거 자체가 지금 정원용으로 안 돼 있는데,
응? 응? 이거 자체가 정원용으로 안 돼 있다는 게 무슨 말씀이시죠?
뭐 이거 매크로필라 자체가 지금 우리가 정원용으로,
선발을 한 게 아니시라고요? 문 시리즈? 근데 저희 품종 전시포 하자고 해서 일단 일괄 다 심고 있는데 어차피 정원에서 얘네들 퍼포먼스 보신 적 없으니까
한번 봅시다. 그래.
별로면 뽑고 다른 거 심으면 돼요, 교수님. 내년에.
아니요.
인상 쓴다. <laughs>
그렇게 삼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손으로 이렇게 섞는 게 훨씬 더 빠를걸요.
삽이 너무 큰 것 같아요.
지금
장갑 끼고 그냥 이거 이렇게 뒤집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장갑 끼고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아니요, 관두세요.
예, 예.
지금 저렇게, 예. 저러면 될 일을.
삽질도 잘 못하잖아.
<laughs>
해본 적도 없고.
손으로 섞는 것도 어려운 것 같은데. 예, 지금 저렇게 몇 번만 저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러면 끝. 예. 그래서 지금 저기에 저렇게 심고 있다.
네. 지금 macrophylla 쭉 심고 그 다음에 paniculata 심고 arborescens 심고.
어디로 갔지? 이게 돌아갔구나.
응?
아, 예, 아니다. 넣었어요?
모르겠는데요? 교수님이 달아준 대로 그대로 돌아다니는데요? 여긴 없는데?
떨어졌나?
그랬나? 떨어지는 느낌이 전혀 없었는데? 교수님 어디다 채우셨어요, 처음에?
그런가? 여기 요걸 갖다 한번 벗어볼래요?
응.
천천히.
여기 있다.
아, 예. 예, 마이크가 옆으로 돌아가서, 예. <laughs> 마이크. 아, 일입니다. 일. 봄이 되면 일. 나오셔가지고 함께 좀 일을 해주실 분 계시면 좋습니다. 네. 이상 야외 포장에서 한태호였습니다.